가장 먼저 소개해 드릴 거가 이제 상점건축이라고 하는 잡지인데, 이 잡지는 호텔 내지는 카페, 레스토랑 이렇게 카테고리별로 나누어서 있기 때문에 필요한 프로젝트가 있었을 때 이 부분을 찾기가 너무 좋아서 계속 보고 있는 거고, 제일 중요한 게 평면도가 있습니다. 평면도하고 섹션이 존재하고 있기 때문에 이런 평면도를 여러 경험을 하게 되면 어떻게 동선들이 움직이고 있고 어떻게 공간이 구성되는지에 대한 부분을 배울 수 있는데, 이거를 온라인상에서 찾기가 너무 시간이 오래 걸려요. 그렇기 때문에 레스토랑이 있다? 그러면 무조건 상점건축 먼저 가서 레스토랑 카테고리가 들어가 있는 잡지를 꺼내서 서비스라든지 서비스 테이블, 동선의 간격이라든지 주방의 출입이라든지 카운터의 위치라든지 이런 부분들을 좀 세세하게 서비스 관점으로 파악하는 데 있어서 되게 유용한 잡지이고요. 운영 관점에서의 가장 효율적인 부분을 할 수 있고요. 두 번째 잡지는 이제 프레임 잡지인데, 이제 네덜란드에서 발행하고 있고 웹사이트도 워낙 유명하기 때문에 다들 아실 거지만 가장 급진적인 현대 디자인들이 많이 들어가 있어서 최신 트렌드들을 가장 혁신적으로 표현된 것들을 배울 수 있는 그런 잡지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웹사이트에서도 정보들이 연동되어 있기 때문에 가장 보기 좋은 거고요. 이미지는 많지 않습니다. curation이 워낙 잘 되어 있는 내용이니까 평상시에 계속 그 주제별로 큐레이션 되어 있는 내용들을 잘 파악해서 보면 트렌디한 공간들을 찾아내는 데 있어서 가장 빠르게 정보를 습득할 수 있는데 도움이 돼서 보고 있는 잡지고요.